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시노펙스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릴 텐데, 이렇게 고점 만들어준 이후에 주가가 횡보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 보유하고 계신 주주님들 지금이라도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추가적인 신고가를 노려봐야 되는 건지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확실하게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앞으로 시노펙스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하시면 되는지 손절가 목표가 명확하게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스윙 종목들과 매일같이 제가 장 전에 보내드리고 있는 이 단타 종목들, 최근에 수익을 어떻게 내고 있었는지, 그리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이 스윙 종목 사월달에 기사가 발표된다면 최소한 삼십 퍼센트는 올라갈 종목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투명하게 모두 알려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종목들 중에 가장 고민되는 한 종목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피드백해드릴 수 있는 시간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현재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께서는 아직까지 매도할 구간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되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작년 십일월부터 바닥에서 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한 종목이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가격적으로 조정을 받는 게 아니라 기간적인 조정을 받는 건 너무나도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매수가 진행된 물량들에 대해서 이 시점 고점에서 횡보를 하면서 소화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현 시점 이렇게 갑작스러운 투매로 인해서 주가가 잠시 이 지지라인을 깨고 내려갔던 이 시점은 현재 없다고 생각을 하시고 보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저점 손절 라인을 칠천오백 원으로 잡고 대응을 하시면서 이 천오백 원이 종가 기준으로 깨지지 않는다면 홀딩 유지하시면서 신고가까지 바라보시면 되시고요. 다만 이렇게 기간적인 조정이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보내드리는 시가 단타 종목, 오늘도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삼월 팔일 여덟 시 사십삼 분 장 전에 이백오십사 분에게 문자 주셨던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과 함께 문자 주셨던 분들에게 오늘 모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오늘도 에이치엘비와 레이크 머티리얼즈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이넥스까지 함께 보내드렸고요. 매수 이후의 대응에 대해서도 제가 유튜브 라이브 링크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같이 이야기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려우실 점 전혀 없다는 부분도 확인하시면 되십니다. 에이치엘비를 보시게 된다면 오늘 저희가 팔만 원 시가 매수 이후 이십 퍼센트 넘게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온 거 확인이 되시기 때문에 확실히 수익을 낼 수 있었던 구간이 크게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레이크 머티리얼즈도 본다면 오늘 시가부터 갭을 크게 띄우고 시작했지만 장중에 지금도 이십칠 퍼센트 위에서 머물고 있을 만큼 큰 폭 상승을 해준 모습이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바이넥스도 마찬가지로 오늘 저희가 매수한 이후 시가에서부터 지금도 이십이 퍼센트 넘게 올라가 있는 모습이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단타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시장 수급 끝까지 확인하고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하는 종목들로 선별해서 장 전에 미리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는데 큰 어려움 절대 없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제가 핵심으로 여러분들에게 함께 보내드리고 있는 이 스윙 종목들, 이번에 준비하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도 사월 달에 기사가 터지게 된다면 최소한 삼십 퍼센트는 가져갈 수 있는 확실한 재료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떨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재료가 이렇게 확실히 있는 종목 안에서 매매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상단에 있는 번호로 숫자 오 번과 함께 박팀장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이 종목들에 대해서 함께 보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매매를 하셔야 되는지 제가 십삼 년 동안 매매하면서 쌓여 있었던 노하우들 하나도 아낌없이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매매를 하실 때 타점을 어떻게 잡고 재료 분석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모두 배워가셨으면 좋겠고요. 이 스윙 종목들 최근에 어떤 종목들로 수익을 냈는지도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최근에 스윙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지금 바로 이야기해 드릴 텐데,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 보내드릴 때 사용하고 있는 홈페이지 제가 직접 로그인해서 박영재 제 이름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단 하나만 여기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제가 작성한 제목과 실제로 문자가 발송되었던 시간, 날짜들 모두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그 당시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다 챙겨드렸고요. 첫 번째로 십이월 일일 제주 반도체 제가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게 된다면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십이월 십팔일 제가 장전에 마찬가지로 이스트소프트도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일 차 대응 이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릴 종목은 제가 신성 델타테크 일월 십이일 핵심 종목으로 신성 델타테크 보내드렸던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장전에 이렇게 최근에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바로 이야기 드릴 텐데, 제주 반도체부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가 칠천오백 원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칠천오백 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십이월 일일 이후에 삼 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고요. 여기 가장 밑으로 내려간 구간을 보게 되더라도 저점, 가장 저가가 육천구백육십 원, 제가 손절가로 이야기 드렸던 육천육백 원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다시 올라가 준 모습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이만 이천 원까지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보시게 된다면 수익률이 대략적으로 백팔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이렇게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일정이 있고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에서 대장주를 잘 잡기만 한다면 스윙 종목으로 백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내는 게 불가능한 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바로 이스트소프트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십이월 십팔일 이 시점에 저희가 바닥 구간에서 먼저 매집이 진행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만 사천 원 밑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을 길게 주었고요. 만 오천 원까지도 매수가 유효하다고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최소한 만 오천 원에 잡게 되셨더라도 목표가까지, 손절가는 당연히 깨지 않고 올라가준 모습이 지금 차트에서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목표가였던 삼만 원까지 가장 위에서 만 오천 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약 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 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으로 접근을 할 때는 바닥에 있는 종목을 무작정 매수를 한다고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 중에서 충분히 재료와 일정이 있고 수급도 들어와준 종목 안에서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데, 아무래도 보통 직장인 분들이 이렇게 재료들 모두 하나하나 체크해서 찾기가 쉽지 않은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는지 뉴스 보는 방법부터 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가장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신성델타테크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일월 십이일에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일월 십이일까지 보시게 된다면 제가 눌림 확인하고 저점에서 받쳐주는 것까지 확인하고 이렇게 육만 원 밑으로 눌림목 구간에서도 지지를 확인하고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잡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효과였던 십일만 오천 원까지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 제가 팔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던 게 이렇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번에 제가 매수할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장에서 대장 섹터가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계좌에 파란불 들어와서 고민이신 분 절대 혼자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과 함께 스윙이라고 남겨주신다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릴 거고요. 어떻게 이런 종목들을 찾아가는지, 뉴스를 보는 법, 저점, 타점을 잡아가는 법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에 종목들도 받아보시고 라이브 통해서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식에 대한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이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